안녕하세요. 은하수 창가입니다. 어느덧 한 해의 절반이 지나고 비가 오고 더위가 이어져 몸도 마음도 지치기 쉬운 여름이 찾아왔네요. 개띠 여러분의 칠월에는 어떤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의 우산이 되어드릴 수 있길 바라며 지금부터 함께 시작합니다. 저장하시고 날마다 참조하시면 삶에 도움이 될 거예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일일 화요일, 긴 골목 끝을 맴도는 개의 발걸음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마음 한구석이 불안한 날이로다. 작은 의심이 쓸데없는 오해로 번질 수 있으니 확인하지 않은 말은 흘려보내라. 오늘은 낯선 짖음보다 묵묵한 지킴이가 되어야 복이 깃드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일 수요일, 마당 끝에서 꼬리를 흔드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마음이 한결 가벼워질 날이로다. 어제의 불안은 물러가고 가까운 이와 나누는 웃음 속에서 기운을 되찾으리라. 허나 작은 약속도 소홀히 하면 신뢰가 금가나니 오늘은 꼬리보다 발걸음을 단단히 붙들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일 목요일, 초여름 바람에 혀를 내밀고 쉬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한숨 돌리고 숨 고를 날이로다. 벗의 짧은 위로 한마디가 큰 힘이 되고 마음의 매듭도 조금씩 풀리리라. 무리한 계획은 잠시 미루고 오늘은 스스로에게 너그러워지라. 바람은 더운 마음을 식혀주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사일 금요일, 낯선 인기척에 귀를 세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작은 소문이나 뜻밖의 말에 마음이 흔들릴 날이로다. 내 의도와 달리 전해진 말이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불필요한 변명은 삼가고 침묵이 방패가 되게 하라. 귀는 열고 입은 닫는 것이 복이 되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오일 토요일, 마당 한켠 그늘에 몸을 뉘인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마음을 놓고 쉬어야 할 날이로다. 가족이나 벗과의 짧은 대화가 지친 속을 부드럽게 덮어주리라. 멀리 나서지 말고 오늘만은 쉼이 복이 되리라. 그늘 속 잠이 내일의 짖음을 힘차게 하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일 주차 청운. 이번 주는 긴장과 안도, 바람과 그늘이 번갈아 개띠의 마음을 감싸리라. 작은 의심은 무심히 넘기고 말보다 눈빛과 발걸음으로 진심을 지켜내라. 불필요한 짖음은 줄이고 충직한 침묵이 가장 큰 복을 부르리라. 이번 주가 지나면 개띠의 마음은 더 견고해지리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육일 일요일 안개 낀 새벽 묵묵히 문 앞을 지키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마음을 다잡고 흐름을 기다릴 날이로다. 작은 오해가 풀리고 주변의 신뢰도 서서히 되돌아오리라. 서두르지 말고 오늘은 내 자리를 지켜내라. 안개는 스스로 걷히나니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칠일 월요일 골목 끝에서 꼬리를 흔들며 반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웃음꽃이 피어날 날이로다. 그간 서먹하던 인연이 다가오고 작은 부탁에도 좋은 답이 돌아오리라. 허나 기쁨을 소란히 떠들면 시끄러운 꼬리 소리만 남나니 오늘은 말보다 미소로 복을 품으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팔일 화요일 따뜻한 볕 아래 배를 드러내고 잠시 눈 붙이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마음의 긴장을 풀고 쉬어갈 날이로다. 어제까지의 분주함을 잠시 놓으면 내일의 기운이 새로이 자라나리라. 오늘은 큰 결정은 미루고 쉼으로 복을 모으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수요일 낯선 소리에 귀를 쫑긋 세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사소한 말이 마음을 흔들 수 있는 날이로다. 가까운 이와의 농담이 뜻밖의 서운함을 남길 수 있으니 불필요한 말은 삼키고 웃음으로 덮으라. 귀는 열되 마음은 조용히 지켜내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목요일 해질 무렵 마당을 돌며 주인을 기다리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좋은 소식이 깃들 날이로다. 기다리던 답이 오거나 막힌 일에도 숨통이 트이리라. 허나 기쁨에 들떠 경솔히 움직이면 복은 흩어지니 오늘은 담담히 웃고 묵묵히 자리를 지켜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 주차 총운. 이번 주는 안개와 볕, 낯선 소리와 저녁 기운이 번갈아 개띠의 마음을 감싸리라. 작은 긴장과 소란은 침묵으로 넘기고 기쁨은 소리 없이 품으면 복이 더 깊어지리라. 이번 주가 지나면 개띠의 충직함은 다시금 믿음을 얻으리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오일 화요일 해질 무렵 골목을 한 바퀴 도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그간의 걱정을 되돌아보며 마음을 정리할 날이로다. 막혔던 일에도 작은 길이 비치고 벗의 짧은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되리라. 허나 들뜬 마음은 길을 흐리니 오늘은 웃음 뒤에 침착함을 지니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수요일 바람결에 귀를 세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뜻밖의 소식이 들려올 날이로다. 작은 기회가 손에 쥐어지고 사람들 속에서도 내 진심을 알아주는 이가 나타나리라. 허나 기회를 성급히 자랑하면 복은 멀어지니 오늘은 속으로만 품고 부드럽게 움직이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목요일 나무 그늘 아래 혀를 내밀고 숨 고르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마음의 긴장을 풀고 한 템포 늦출 날이로다. 지친 몸을 다독이면 내일의 기운이 새로이 자라나리라. 오늘은 큰 움직임 대신 작은 쉼으로 복을 모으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팔 일 금요일 낯선 인기척에 낮게 으르렁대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사소한 말씨름이 생길 수 있는 날이로다. 내 의도와 다르게 전달된 말이 오해를 부를 수 있으니 불필요한 대화는 삼가고 침묵이 방패가 되게 하라. 목소리는 낮고 마음은 높이 지켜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 일 토요일 마당 끝 그늘에 몸을 뉘이고 낮잠을 즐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한 주의 피로를 내려놓을 날이로다. 가까운 이와 나누는 한 잔의 차가 마음을 부드럽게 감싸주리라. 오늘은 먼 생각은 멀리하고 쉼이 복이 되게 하라. 그늘은 새로운 짖음을 준비하나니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 주차 청운. 이번 주는 골목길 바람과 그늘, 작은 소식과 낮은 으르렁이 번갈아 개띠의 마음을 감싸리라. 작은 오해는 웃음으로 넘기고 기회는 소리 없이 품으면 복이 머무리라. 이번 주가 지나면 개띠의 충직함과 지혜는 더욱 깊어지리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 일 화요일 흐린 골목 끝에 달빛이 스며들듯 오늘은 개띠에게 마음속 막혔던 일에 작은 빛이 드리울 날이로다. 기다리던 답이 찾아오거나 사람들 속에서도 내 편이 되어주는 이가 생기리라. 허나 기쁨을 소란히 하면 복은 달아나니 오늘은 고요히 웃고 자리를 지켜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삼 일 수요일 마당 끝 나무 아래 숨 고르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분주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을 날이로다. 작은 일에도 성급함을 덜고 벗과의 짧은 대화가 큰 위안이 되리라. 오늘은 멀리 보지 말고 가까운 쉼을 복으로 삼으라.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 일 목요일 낯선 발자국 소리에 귀를 세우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에게 작은 말씨름이나 소문이 스칠 날이로다. 내 뜻이 다르게 전해질 수 있으니 불필요한 해명보단 침묵으로 넘기라. 귀는 열고 입은 닫으면 복이 머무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오일 금요일 볕든 마당을 돌며 꼬리치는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부지런한 손끝으로 작은 복을 모을 날이로다. 사소한 수고라도 성실히 하면 뜻밖의 성과가 뒤따르리라. 오늘의 꼬리 흔들음이 내일의 든든한 지즘이 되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육일 토요일 저녁 노을 아래 그늘에 몸을 뉘인 개처럼 오늘은 개띠가 한 주의 긴장을 풀고 숨을 고를 날이로다. 가까운 이와 나누는 웃음이 마음을 부드럽게 덮어주리라. 오늘은 먼 계획은 잠시 접고 짧은 쉼으로 내일을 준비하라. 노을빛에 마음을 놓으면 복이 자라나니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사 주차 청운. 이번 주는 달빛과 나무 그늘, 작은 소문과 볕든 마당, 노을빛이 번갈아 개띠의 마음을 어루만지리라. 작은 시비는 침묵으로 흘려보내고 성실함으로 작은 복을 키우라. 쉼은 새 힘을 부르고 고요는 충직한 마음을 더욱 빛나게 하리라. 이번 주가 지나면 개띠의 지즘은 더욱 든든하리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구일 화요일 구름 사이로 달빛이 골목길을 덮듯 오늘은 개띠에게 마음속 묵은 근심이 조금씩 풀릴 날이로다. 막혔던 일에도 작은 실마리가 비치고 사람들 속에서도 내 뜻을 알아주는 이가 생기리라. 허나 들뜬 마음은 복을 흐트리니 오늘은 고요히 웃고 속으로만 길을 다잡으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 수요일 밤바람이 마당 끝을 쓸고 지나가듯 오늘은 개띠가 마음을 정리하고 차분히 숨고를 날이로다. 어지럽던 생각도 가라앉고 작은 일들이 스스로 정리되리라. 오늘은 큰 결정은 미루고 하나씩 덜어내며 내일의 복을 다져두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일 목요일 저녁 노을이 마당을 덮고 개가 편히 눈을 감듯 오늘은 개띠가 한 달의 수고를 마무리할 날이로다. 마지막까지 꼼꼼히 챙기면 작은 실수도 복으로 바뀌리라. 성급한 정리는 허무함을 부르니 오늘은 천천히 마음까지 정리하며 노을빛에 기대라. 이천이십오년 칠월 오 주차 청운. 이번 주는 달빛과 밤바람, 노을빛이 번갈아 개띠의 마음을 덮고 다독이리라. 큰 성취보다 조용한 정리가 복이 되나니 불필요한 말은 삼키고 고요한 손끝으로 지난 수고를 마무리하라. 이번 주가 지나면 개띠의 마음은 더욱 든든해지고 새 달의 짖음은 더욱 믿음직스럽게 울려 퍼지리라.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많은 비법과 운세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여러분의 성별, 생년월일, 태어난 시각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